안녕하세요. 인공지능 자동매매 타라시스템입니다. 당일 코스피, 코스닥, 코스피는 칠 퍼센트대 반등, 코스닥은 구 퍼센트대 반등이 나와주면서 전일에 이 큰 폭으로 하락했던 것들을 좀 반등하는 형태로 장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렇게 반등하는 시장에서, 어, 이 에이아이 인공지능은 어떻게 반응을 해줬는지 당일 이 이슈와 더불은 특징주와 당일 편입했던 종목들 그리고 가지고 있는 종목들 한 가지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당일 조금 이슈화가 됐던 문제는 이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지금 계속해서 바이러스 치료제에 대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말라리아 치료제인 클로로킨 사용을 승인한 것으로 밝혀지면서, 어, 관련주들이 당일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어, 비씨월드제약, 뭐 화일약품, 뭐 신풍제약, 엑세스바이오 모두 다 이 말라리아 관련주들로 솎아지면서 강세를 보였었는데요. 먼저 이 비씨월드제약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비씨월드제약은 이 클로로퀸의 정부 급여 생산업체 중에 국내 유일한 상장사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비씨월드제약 당일에 엄청난 갭상승, 상한가의 근처에서 시작해서 어느 정도 상한가에 도달했다가 매물들이 또 나와주는 모습, 그리고 어느 정도 음봉의 형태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비씨월드제약 차트를 보시면 고점을 한번 달성을 했다가 이십일선과의 수렴 이탈, 그리고 백이십일선 한번 부딪히고 한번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외바닥으로 이렇게 이격도 깊게 올라와 있기 때문에 첫 양봉이 등장을 했더라도 어느 정도 특징주 정도로만 알아봐 주시고, 이격을 좀 줄이는 과정 이후에 어느 정도 첫 양봉이 등장을 한다면 저희 타라시스템 종가에 편입하는 모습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어, 화일약품인데요. 화일약품 당일 상한가에 도달을 하면서 관련주 중에 상대 강도가 가장 강했던 종목입니다. 화일약품은 저희 타라시스템에서 말씀드리는 듀얼 모멘텀, 상대 강도에서는 가장 강했지만 절대 강도 면에서 비씨월드 제약보다 좀 약한 모습 보실 수가 있는데요. 비씨월드 제약을 보시면, 어, 백이십일선 위, 이십일선 위에 있어서 상승 추세로 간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화일제약 보시면 백이십일선 아래, 이십일선 아래에 있어서 완전한 하락 추세에서 지금 반등이 나온 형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대 강도를 좀 측정을 해보자면 화일약품이 당연히 가장 강하고 그런 모습이었지만 비씨월드제약이 조금 더 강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신풍제약인데요. 신풍제약이 지금 상대강도, 절대강도 면에서 지금 중간 정도에 와 있는 종목입니다. 어느 정도 이 백이십일 선 위에서 이십일 선과 이격을 딱 줄여놓는 모습으로 딱 도지 형태로 끝나게 됐는데요. 상승률 보시면 당일 강, 굉장히 강하게 시작을 해서 좀 수렴 과정을 거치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이 세 가지 종목 이렇게 말라리아 관련주 해서 모아봤는데요. 가장 강했던 종목들 세 종목을 뽑아온 겁니다. 어, 엑세스바이오나 어느 뭐 랩지노믹스 같은 종목들도 있겠지만 그, 그 종목들은 조금 상대강도, 절대강도 부분, 이 듀얼 모멘텀 부분적인 면에서 어, 이렇게 세 종목을 좀 추려서 이들 중에서도 가장 강한 종목만을 보셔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비씨월드제약, 화일약품, 신풍제약으로 좀 압축하셔서 어떤 종목이 더 수혜를 많이 받고 어느 정도 더 첫 양봉으로 더 강하게 올라가는지 확인을 하셔서 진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당일 특징주 말라리아 관련주 해서 한번 달, 다뤄봤는데요. 아까 시작할 때 부분에서 보여드렸던 이, 이 지금 화면이 이 타라시스템 모바일 화면입니다. 타라시스템 모바일 화면에서 보시면 당일 이렇게 테마의 등락률 순위가 이렇게 나오고 있고, 당일에 편입했던 종목, 당일 종가에 알람이 알-, 울리고 당일 종가에 편입했던 종목 이렇게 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 알려드리고 알림까지 딱 말씀을 드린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어느 정도 타라시스템 활용 방법에 조금 궁금하시다면 오픈 채팅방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들어오셔서 궁금한 점 많이 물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당일 종가에 편입했던 종목 오상자이엘 한번 보겠습니다. 오상자이엘 당일 십팔 점 팔이 퍼센트로 지금 종가에 편입하는 모습인데요. 오상자이엘 앞전에도 한번 강하게 상승을 했다가 오일선 이탈로 어느 정도 한번 눌렸다가 다시 이틀 동안에 엄청난 강세를 보여주면서 매집, 분출, 청산 한 사이클이 끝났습니다. 매집, 분출을 청산 한 사이클이 끝나고 당일 그 청산 매물들을 다 받아 올리는 듯한 모습으로 신고가 영역에서 매-, 장악형 캔들이 출현을 했습니다. 이렇게 장악형 캔들이 출현을 하고 앞전에 이 거래대금 다 덮는, 다 돌파를 해버리는 엄청난 거래대금으로 당일 첫 양봉이 등장을 해서 저희 타라시스템 종가에 편입하는 모습인데요. 어, 오상자이엘은 당일에, 당일 보시면, 어, 어느 정도 이슈가 있는데요.
어, 오상자이엘은 당일 이 자회사 오상헬스케어가 유럽에서 뭐 코로나십구 진단키트 대규모 제약 체결 소식에 급등을 했던 종목이기도 하고, 이슈도 있고 뭐 듀얼 모멘텀적인 부분, 어, 물류, 뭐 제지 테마에서 가장 강했던 모습을 보여줬던 종목이기 때문에 종가에 편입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시가총액 대비 거래 대금도 어, 많이 나와주는 모습으로 종가에 편입을 해서 다음 거래일에 어느 정도 꼬리 안에서의 움직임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 어느 정도 상승을 하게 된다면 매집 그리고 분출, 청산, 앞전에 보여줬던 이 움직임처럼 어느 정도 변동성을 키워가면서 상승을 할 때 뭐 만원 가격 저항선대에서 조금 이익 실현을 하시고 오일선 이탈할 때까지 가져가시는 전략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상자이엘 당일 종가 편입 종목으로 한번 살펴봤고요. 당일까지 보유를 하고 있다가 청산이 나간 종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코덱스 이백 선물 인버스, 인버스 곱하기 이인데요. 어, 코덱스 이 선물 인버스는 어, 이날 지금 표시한 날 편입을 하고 여태까지 보유를 하고 있다가 당일에 청산이 나간 모습인데요. 이게 반등이 강하게 나와주면서 역시나 인버스 반대로 움직여주는 모습입니다. 저희 타라 시스템에서는 이날 편입을 한 이후에 갭상승 음봉에서 이익 실현 한번, 전일에 엄청난 변동성으로 상승을 할 때 만 이천 원 가격 저항선대에서 최종적으로 이익 실현을 하고 좀 소량만을 보유한 상황에서 당일 오일선 이탈하는 모습으로 전체적으로 청산이 나간 모습입니다. 이렇게 조금 급등하는 모습의 종목들도 어느 정도 가격 저항선을 이용을 하고 변동성이 강해질 때 이익 실현을 한 이후에 충분히 이익 실현을 하고 어느 정도 하락이 되었을 때, 하락하게 되었을 때 전체적으로 청산을 하게 된다면 어느 정도 이익 난 상태에서 마음이 조금 편하게 전체적으로 청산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투자자분들도 어느 정도 이익 실현을 충분히 하신 상태에서 종목을 보유를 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당일 전일에 뭐 코스피 팔 점 삼 퍼센트가 마이너스가 나고 어, 코스닥이 십일 점 칠 퍼센트가 마이너스가 나서 굉장히 낙폭을 크게 키웠는데요. 당일에 더 강한 모습으로 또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하지만 이 당일에 외국인이 오천억 이상을 또 매도를 하면서 나온 반등인데요. 이러한 반등 시장에서 조금 물려 있었던 주식들을 조금씩 전부 다 분할 매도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 어느 정도까지 지금 낙폭을 키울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반등이 나와줬을 때 어느 정도 물량을 털어내고 간다라는 마음으로 어느 정도 반등을 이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일 해서 어, 월요일까지 해서 반등이 만약에 또 나오게 된다면 어느 정도 물량 조절을 하시면서 보유를 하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이렇게 안 좋은 상황 속에서도 좋은 종목들 선별을 해서 또 타라시스템이 찝어드리니까요. 어느 정도 이런 부분을 이용을 하셔서 짧게 먹고 나오고 오일선 이탈했을 때 전체적으로 청산하는 자세로 좀 임하게 된다면 하락장에서도 충분히 이익을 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당일 이 코스피, 코스닥, 타라시스템 동향 한번 살펴봤고요. 어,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일 타라시스템 동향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